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스가랴 14장 1절에서 8절입니다. 스가랴서 14장 1절에서 8절을 함께 교독하시겠습니다. 제가 먼저 1절 봉독합니다. 여호와의 날이 이르리라. 그날에 네 재물이 약탈되어 네 가운데에서 나누이리라. 내가 이방 나라들을 모아 예루살렘과 싸우게 하리니 성읍이 함락되며 가옥이 약탈되며 부녀가 욕을 당하며 성읍 백성이 절반이나 사로잡혀 가려니와 남은 백성은 성읍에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그때 여호와께서 나가사 그 이방 나라들을 치시되 이왕의 전쟁의 날에 싸운 것 같이 하시리라. 그날에 그의 발이 예루살렘 앞 곧 동쪽 감람산에 서실 것이요 감람산은 그 한가운데가 동서로 갈라져 매우 큰 골짜기가 되어서 산 절반은 북으로 절반은 남으로 옮기고 그 산 골짜기는 아셀까지 이를지라. 너희가 그 산 골짜기로 도망하되 유다왕 웃시야 때에 지진을 피하여 도망하던 것 같이 하리라. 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임하실 것이요 모든 거룩한 자들이 주와 함께하리라. 그날에는 빛이 없겠고 광명한 것들이 떠날 것이라. 여호와께서 아시는 한 날이 있으리니 낮도 아니요 밤도 아니라 어두워갈 때에 빛이 있으리로다. 그날의 생수가 예루살렘에서 솟아나서 절반은 동해로 절반은 서해로 흐를 것이라. 여름에도 겨울에도 그러하리라. 아멘. 오늘 본문 1절이 이렇게 시작합니다. 여호와의 날이 이르리라. 여호와의 날이 이르리라. 여호와의 날이 온다고 하는데 이 여호와의 날은 어떤 날일까요? 오늘 본문 1절부터 3절까지를 살펴보면 여호와의 날에 두 가지 일이 동시에 일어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1절과 2절을 보면 예루살렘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이 나타납니다. 그 심판 주도하시는 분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2절을 보니까 내가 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방 나라들을 불러 모으셔서 예루살렘을 심판하십니다. 그런데 이어서 3절을 보니까 그때 여호와께서 나가사 그 이방 나라들을 또 치십니다. 이방 나라들을 치시고 예루살렘을 구원하시겠다는 말씀입니다. 주석가들은 이날, 바로 이날이 여호와께서 역사에 있어서 결정적으로 개입하시는 종말의 날이라고 해석합니다. 그래서 스가랴는 지금 단순히 가까운 미래를 향해서 예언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언제일지 모를 먼 미래에 관해서 예언하고 있습니다.
미래의 어떤 모습을 예언하고 있습니까? 바로 종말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이 종말의 날, 이 여호와의 날이 언제인지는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하나님의 말씀이기에 그날은 반드시 옵니다. 한치의 오차도 없이 그날은 반드시 옵니다. 여호와의 날이 오리라는 스가랴 선지자 이 외침, 당시의 유다 백성들 그리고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는 어떻게 이 예언의 말씀을 들어야 할까요? 2절 하반절을 보면 성읍 백성이 절반이나 사로잡혀 간다고 말씀합니다. 그들이 당할 환난과 핍박은 너무나 너무나 크고 아주 엄중하고 심합니다. 그러나 그 와중에도 희망이 보이는 것은 남은 백성이 성읍에서 끊어지지 않을 거라는 예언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 남은 자들은 구원을 받고 회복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결코 그 고난이 끝이 아니라는 것이죠. 예나 지금이나 우리가 당하는 그 환난과 핍박과 고난 그 자체로 끝이 아닙니다. 우리가 당장은 결코 이해할 수는 없지만 이 모든 고난과 환난은, 이 모든 어려움은 하나님의 무한히 크신 뜻과 계획 안에 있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당장은 이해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러한 고난과 환난과 어려움을 허락하시는 이유는 이 모든 것을 통해서 우리를 넘어뜨리고 무너뜨리셔서 끝내버리시려는 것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지금은 깨달을 수 없지만 주님의 특별한 목적 가운데 하나님은 우리로 이 과정을 거치게 하시고 결국에는 우리를 구원하시고 회복하실 것입니다. 결국 오늘 스가랴 선지자 이 예언은 유다 백성과 우리를 향한 소망의 메시지인 것입니다. 3절에서 여호와께서 나아가셔서 전쟁 때 싸우셨던 것처럼 이방 나라들과 싸우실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 이 3절 말씀도 그렇고 이어지는 4절 말씀에서는 예루살렘 맞은편 동쪽 감람산에 서실 때 감람산 한가운데가 동서로 갈라지고 매우 큰 골짜기가 되고 절반은 북으로 또 절반은 남으로 옮겨질 거란 이 말씀, 이 두 절의 말씀을 우리가 읽으면서 뭔가 이렇게 떠오르는 게 있을 것 같습니다.
바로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하여 맞닥뜨렸던 그 홍해가 떠오르게 되지 않습니까? 그 홍해 어떻게 됐습니까? 하나님께서 그 홍해를 반으로 가르셔서 이스라엘 백성으로 하여금 마른 땅을 걸어서 홍해를 건너가게 하셨습니다. 그럼 그들을 뒤쫓았던 애굽 군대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홍해 한가운데서 다시 물이 홍해가 합쳐져서 그곳에서 다 몰살되고 말았습니다. 누가 하신 것입니까? 바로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 전쟁을 치르신 것입니다. 바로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해 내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서 그 홍해에서 전쟁을 치르시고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해 내신 것입니다. 그렇게 이스라엘을 위해 전쟁을 치르셨던 하나님께서 다시 전쟁을 치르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갈라진 홍해사리로 피하였던 것처럼 이제는 갈라진 골짜기로 피하라고 5절에서 말씀하시는데요. 근데 5절 하반절을 보니까 우리에게 큰 안도감을 주는 말씀이 있습니다. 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임하실 것이요 모든 거룩한 자들이 주와 함께 하리라. 모든 거룩한 자들, 하나님의 천군과 천사를 가리킵니다. 그럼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 여호와께서 모든 천군 천사를 다 거느리시고 임하실 거라는 말씀입니다. 결국 승리가 완벽하게 보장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고난과 시련을 겪으면서 살아가지만 종말의 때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천군 천사를 거느리고 다시 오실 때 우리에게 이미 예정되었던 승리가 확증될 것입니다. 십자가에서 사단의 권세를 이기고 승리하신 예수님께서, 사망 권세를 이기고 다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승리를 확인시켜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과 함께 영화롭게 하실 것입니다. 이것이 여호와의 날, 종말의 때에 우리에게 일어날 일들입니다.
그날이 언제인지는 여호와 하나님만 아십니다. 7절에서도 그렇게 말씀하시죠. 여호와께서 아시는 한 날이 있으리니. 다른 번역 성경들을 보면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그날이 언제 올지는 여호와께서만 아신다. 그날이 언제 올지는 여호와께서만 아십니다. 마태복음 24장 36절에서도 그와 비슷한 말씀이 있습니다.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그러니까 결국 이 날, 그날은 오직 여호와께 달려 있다는 것입니다. 그날이 언제인지 우리는 아무도 모르지만 하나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날은 반드시 옵니다. 6절과 7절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날이 오면 햇빛도 또 차가운 달빛도 다 없어지고 또 낮이 따로 없고 밤도 없는 대낮만이 이어진다고 말씀합니다. 이 예언의 말씀 요한계시록 21장 23절과 22장 5절의 말씀을 연상케 하는데요. 제가 새 번역으로 읽어드립니다. 그 도성에는 해나 달이 빛을 비출 필요가 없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영광이 그 도성을 밝혀주며 어린 양이 그 도성의 등불이시기 때문입니다. 또 22장 5절에서는 다시는 밤이 없고 등불이나 햇빛이 필요 없습니다. 그것은 주 하나님께서 그들을 비추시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영원 무궁하도록 다스릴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에게 비추사 더 이상 다른 빛이 필요 없게 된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 그 영광의 빛은 영원 무궁할 것입니다. 그뿐이 아닙니다. 생수가 예루살렘에서 솟아나서 절반은 동해로 절반은 서해로 흐르는데 여름에도 겨울에도 그렇게 될 것이라고 8절이 말씀합니다. 이 말씀도 요한계시록 말씀을 떠올리게 하는데요. 계시록 22장 1절과 2절을 보면 이렇습니다. 또 그가 수정같이 맑은 생명수의 강을 내게 보이니 하나님과 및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나와서 길 가운데로 흐르더라. 강 좌우에 생명나무가 있어 12가지 열매를 맺되 달마다 그 열매를 맺고 그 나무 잎사귀들은 만국을 치료하기 위하여 있더라.
하나님께로부터 나오는 생수가, 어린 양 예수께로부터 나오는 생명수가 흐르고 흘러서 결국은 많은 가지에서 열매를 맺고 그 잎사귀가 만국을 치료하게 되는 치료와 회복의 날이 임할 것이라는 예언입니다. 그날이 오면 지금의 고통도 지금의 아픔도 다 온전히 치유되고 회복되어서 완전히 잊혀진 바 될 것입니다. 오늘 생명의 삶 묵상 엑셀을 보면 이재훈 목사님이 쓰신 돌이키면 살아난다라는 글의 일부가 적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결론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한번 읽어드리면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스가랴의 마지막 예언도 예수님이 다시 오심으로 역사의 끝이 온다는 것이다. 예수님의 다시 오심이 모든 예언의 마지막 성취며 우리 믿음의 절정이요 이 땅에서의 삶의 결론이다. 역사는 아무 의미 없이 목적도 없이 그저 흘러가는 것이 아니다. 역사는 하나님 나라가 완성되는 날을 향해 흘러가고 있다. 역사는 영원하지 않다. 역사에는 끝이 있고 그 역사의 끝에 예수님이 다시 오심으로 하나님 나라가 완성될 것이다. 미래의 우리 운명을 결정지을 가장 중요한 사건은 예수님의 다시 오심이며 성도는 이 비전과 목표점을 지향하며 살아야 한다. 여호와의 날이 이르리라고 스가랴 선지자가 외칩니다. 그 외침을 들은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 그날을 소망하며 고대하며 기다릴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셔서 온전히 회복시키실 그날을 우리가 손꼽아 기다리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날은 반드시 올 것입니다. 지금은 삶이 버겁고 힘들지만 그날을 기대하며 온전히 치유하고 회복시키실 그날을 기대하며 주 안에서 참고 인내하면서 오늘을 또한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날, 그날은 반드시 이를 것임을 고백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셔서 온전한 회복과 치유의 역사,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하실 그날이 반드시 올 것을 고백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힘겹고 버거운 삶, 분주하고 바쁜 삶 살아가지만 우리는 여전히 언제나 예수께서 다시 오실 그날을 바라보면서 또 기다리면서 소망을 품고 살아가기 원합니다. 이 땅의 삶 속에서 주님, 우리 인내하게 하시고 참아내게 하시고 우리에게 맡겨주신 귀한 사명과 소명을 온전히 잘 감당하며 주께서 오실 그날을 소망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기 원합니다. 그날에 주께서 오셔서 우리를 꼭 안아주시고 잘했다고 칭찬해 주신 그날을 우리가 기대하면서 또 오늘 살아가기 원합니다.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